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을바람입니다. 오늘은 상온 초전도체가 요즘 굉장히 핫한데 이게 진짜면 아이온큐, 이온트랩 양자컴퓨터 망하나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제 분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가 심리가 아닌 지식과 원칙으로 투자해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단 이 내용뿐만 아니라 저의 투자 철학이 담긴 영상이니 끝까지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상온 초전도체 나오면 이온트랩 망하나요? 에 대한 저의 답변은 뭐냐? 일단 제가 저 자신도 기술에 대해서 깊이는 모릅니다. 이제 이게 어떤 거고 어떤 영향이 있고 앞으로 동향이 어떻다 요 정도는 알고 있지만 깊은 지식은 저도 모르기 때문에 양자 컴퓨터를 쓰시는 분들 그리고 유관 커뮤니티의 전문가들한테 문의해서 받은 답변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상온 초전도체가 진짜이더라도 초전도체 양자 컴퓨터 큐빗을 상온에는 둘 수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초전도 큐비트는 초전도 회로에 마이크로파를 가해서 발생하는 중첩 상태를 쓰는데 이렇게 큐빗을 만드는 게 상온에서 가능하다 치더라도 상온에서는 열 에너지가 너무 강해서 외부 교란이 강하게 일어나서 어차피 큐비트를 쓸 수 있는 coherence time, 큐빗이 유지되는 양자 상태가 유지되는 시간이 너무 짧기 때문에 이 상온 초전도체가 나와도 초전도체 방식이 갑자기 급부상하고 이온 트랩이 망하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뭐냐, 상온이 가능하더라도 초전도체 방식 양자 컴퓨터의 치명적인 단점으로는 큐빗 유지 시간, coherence time이 너무 낮고요. 연결성이 부족합니다. 이온 트랩에 비해서. 그래서 이 큐빗에서 먼 큐빗에 갈 때는 게이트를 계속 놔야 되는데 그럴 때마다 오류율이 증가한다는, 오류율이 높다는 문제가 있죠. 요거는 아무리 상온 초전도체가 나와도 해결이 안 돼요. 그리고 이제 막 검증 중인 상온 초전도체 때문에 이온 트랩이 망한다고 생각하는 건 성급해도 너무 성급한 결론이고 실제로 상업화가 되더라도 초전도체 방식이 이온 트랩보다 앞서갈 가능성은 미지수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는 이 양자 컴퓨팅 기업에 근무하시는 전문가분은 뭐라고 하셨냐, 상온 초전도체가 초전도체 큐빗에 미치는 효과는 잘 모르겠다. 현재도 고온 초전도체가 존재하다는 거죠. 이제 영하 140도 정도의 저항이 없어지는 물질이 많이 있는데, 근데 현재 초전도체 큐빗은 전이 온도가 절대온도 1.2도인 알루미늄을 쓴다. 일부러 낮은 온도에 있는 초전도체를 쓴다는 거죠. 왜냐하면 잡음을 줄이기 위해서. 그래서 상온 초전도체가 초전도체 큐빗, 초전도체 양자 컴퓨터에 미치는 영향은 여러 가지 복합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쉽게 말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근거해서 매매할 필요가 지금은 전혀 없습니다. 너무 빠르다는 거죠. 자, 그래서 8월 1일 화요일 미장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양자 컴퓨터 주식들만 이렇게 관심 종목으로 등록해 놓고 보는데, 아이온큐도 결국에 상승 전환했어요. 프리장에 마이너스 6% 이랬는데 3% 올랐습니다. 근데 이제 초전도체 쪽으로 알려져 있는 리게티나 디웨이브나 아르킷은 왜 올랐는지 모르겠어요. 아르킷은 참고로 양자 암호 통신 쪽이지 초전도체 방식이 아닙니다.
자, 얼마나 시장이 어리석은지 여러분들 보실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심리에 휘둘려서 진짜인지 아닌지 팩트체크도 하지 않고 매매를 한다는 겁니다. 특별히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3% 오르면서 또 신고가를 터치하면서 오히려 올랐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 프리마켓에서 아이온큐가 떨어진다고 던졌던 분들은 아마 아침에 굉장히 후회를 많이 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저는 이 기업들, 리게티나 디웨이브가 부실한 기업이고 뭐 로드맵이나 이런 면에서 봤을 때 경쟁 우위가 떨어지기 때문에 뭐 현금도 많이 없고요. 그래서 이 기업들의 이런 상승세가 앞으로 유지될까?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앞으로 지켜봐야겠지만 오늘의 이 양자 컴퓨터 주들의 움직임은 광기였다 라고 판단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8월 1일 프리마켓에서 아이온큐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6%를 기록하면서 사람들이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굉장히 혼란에 빠져 있었어요. 근데 아침에 일어났더니 어떻게 됐냐? 결국에 양전을 해서 플러스 3%로 마감을 했고요. 심지어 장중에는 연중 최고가 20불 이상을 터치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심리로 매매하면 안 된다는 걸 또 한번 보여준 거죠. 이제 막 검증 중인 상온 초전도체 때문에 이온트랩 망한다고 팔고 나가는 거, 그리고 초전도체 방식, 심지어 초전도체가 아닌 기업도 올라간다고 거기 불나방처럼 같이 타는 거, 나중에 후회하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이온트랩도 20년이 걸렸는데 상온 초전도체 아직 진짜인지도 모르고 진짜라고 해도 상업화하는데 못해도 10년은 걸리는데 이걸 가지고 지금 내 주식을 던지고 20% 30% 오르는, 왜 오르는지도 모르는 저 주식을 산다는 거는 진짜 너무나 성급한 판단입니다. 그래서 프리장 주가가 어떻든 장기 투자자는 내 원칙대로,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이 기업의 경쟁 우위가 흔들리고 있는가 아닌가를 분석해보고 흔들릴 필요가 없다는 거죠. 뭐 단타 하시는 분들이야 그들만의 리그에서 노시면 되는 거고 저희는 저희 갈 길 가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염려되는 부분은 지금 뭐 인수합병설도 꼬이고 이 상온 초전도체 얘기도 나오면서 사람들 심리도 막 흔들리고 이런 상황일수록 스콜피언 캐피탈이나 공매도들이 더 장난을 칠 겁니다. 제가 보기엔 뭐 조만간 공격이 한 번 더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비전문가들인 우리 투자자들은 쉽게 흔들리기 때문에 또 말장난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더욱 정신 차릴 필요가 있다. 그래서 부디 심리로 인한 뇌동매매로 손실 보시지 마시고요. 어리석음을 잃는 곳이 주식시장입니다. 그래서 부디 공부를 기반으로 내 투자 철학과 원칙을 지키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셔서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명심해야 될 부분은 주식시장은 전쟁터다. 내가 바로 서서 나만의 이 분야에 대한 지식들을 갖춰야 되고 또 나만의 이 투자 철학이 있지 않으면, 무장돼 있지 않으면 수익은 절대로 볼 수 없다. 그렇게 준비되지 않았으면 주식 투자하면 안 되고 차라리 예금 적금하는 게 낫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아이온큐가 아직도 잘하고 있다라는 증거를 또 하나 제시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7월 달에 임직원 규모 동향이 또 나왔어요. 제가 이걸 이제 월마다 업데이트를 해주고 있는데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고요. 지금 링크드인에 등록된 직원만 거의 250명인데 올해 한 200명, 210명 정도로 시작을 했죠. 그래서 뭐 20, 30% 정도의 회사가 계속 덩치를 불려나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6월 말 235명에서 7월 말 249명으로 인원이 늘었고요. 퇴사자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7월 중에 핵심 인재, 이제 뭐 박사급이거나 석사급인데 10년, 15년 이상 일한 인재들은 퇴사가 전혀 없었고요. 핵심 인재 영입들을 살펴보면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출신의 인재가 또 오셨고, 블루오리진에서 15년 경력으로 일을 하셨던 분도 오셨고요. MIT에서 학사 석사라고 카네기 멜론에서 박사학위를 딴 박사님이 또 채용이 되셨어요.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안 스미스라는 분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하드웨어 엔지니어로 일하셨고, 아마존에서도 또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뭐 이런 검증하고 하드웨어 로직 이런 쪽에서 일하시던 분이 이제 아이온큐의 staff software engineer, 그래서 이건 스태프는 부장급 정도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그리고 부가적인 시스템 통합 테스팅 뭐 이런 책임자로 오게 되셨고요. 브라이언 넉스라는 분은 블루오리진에서 14년, 거의 15년 동안 이 기계 쪽 시스템의 시니어 디렉터로 있었다. 그리고 최근에는 아이온큐의 기계 시스템의 디렉터로 오게 되셨습니다. 아마 한 상무급 정도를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조나단 메이라는 분은 아까 말씀드린 MIT와 카네기 멜론 출신의 굉장히 뛰어난 박사님이시다. 그래서 Staff Research Scientist 연구원으로 아이온큐에 입사를 하셨고요. 그 외에도 뭐 미구엘, 토린 이런 분들도 오셨다. 그래서 핵심 인재들은 계속 늘어나고 있고 퇴사자는 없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의 의견은 뭐냐? 온 나라가 상온 초전도체 진위 여부로 난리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진실이라면 우리나라의 위상도 높아질 거고 우리나라 기업, 정부, 연구기관 등 큰 이익을 가져다 줄 거예요. 그래서 저도 뭐 사실 좀 사기일 것 같다라는 의구심이 많이 들었는데 지금은 잘 돼서 우리나라한테 큰 이득이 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 기술이 당장 상업화 단계에 있는 양자 컴퓨팅 분야에 지금 영향을 준다는 것은 너무 섣부른 판단이다. 그래서 이런 어리석은 근거 없는 판단으로 시장은 극심한 변동성을 항상 보입니다. 그리고 일부 세력들이 일부러 개미들을 꼬이도록 하는, 유도하는 경우 그런 개미 함정도 많아요. 그래서 여기에 우리가 뇌동매매로 참가하게 되면 일반인 투자자들이 언제나 희생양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와 함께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런 주식들 또는 이런 변동성에 참가하지 말자, 쳐다보지도 말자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뭐 아이온큐는 여전히 굳건합니다. 7월달에 핵심 인재 퇴사자 빵명, 마소, 아마존, 블루오리진, 미국 유수대학의 박사급 인재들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유지되고 있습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분들이 들어와서 예전 직장에서 받던 큰 연봉을 받지 못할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이 왜 들어오냐? 아이온큐의 미래를 보고 들어오는 거고 아이온큐에서 제공하는 스톡 옵션 같은 걸 보고 들어온다는 거죠. 즉, 이 현업에 있는 뛰어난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이온큐의 미래가 밝다. 그래서 지금 내가 들어가서 좀 고생하면 나중에 큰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다. 뭐 내 커리어에도 도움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으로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같은 비전문가들이 볼 수 없는 걸 이 사람들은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아이온큐가 1등이다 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여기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명심해야 될 부분은 주식시장은 전쟁터입니다. 내가 제대로 서서 무장되어 있지 않으면 수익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심리에 흔들리는 갈대 같은 투기꾼이 되지 말고 공부와 지식, 나만의 투자 원칙과 철학을 기반으로 굳건히 내 목표를 세우고 그 갈 길을 가는, 그리고 장기적으로 큰 수익을 내는 현명한 투자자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상온 초전도체 나오면 아이온큐 망하나요? 답은 아직 모르지만 아닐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가 심리가 아닌 지식과 원칙, 나만의 투자 철학으로 투자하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제가 최근에 런칭한 가을바람의 경제적 자유연구소에서 제가 부가적으로 여러 가지 혜택과 저의 노하우 같은 것들, 저의 진솔한 얘기들 나눠드리고 있으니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상세 내용은 이 영상의 상세 설명 칸에 있으니 가입하고 싶으시거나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을바람이었습니다.